예, 순이네흑염소입니다. 이번 시간은 뉴스 follow-up 시간이고요. 음, 이백칠십 번째 시간입니다. 예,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China pips the U S as our biggest sheepmeat import in January. 일월 달에 호주의 양고기 수출 관련된 내용입니다. 어, 뭐 글자 그대로 해석을 하면 중국이 미국과 근사한 차이로 자기들 호주 양고기를 수입해 갔다라는 내용입니다. 대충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은 이제 중국이 원래 제일 많이 수입을 해 갔는데 아, 이 그 위치가 지금 미국하고 삐까삐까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Pip이란 말은 근소한 차이로 이기다, 뭐 이런 얘기인데, 뭐 보시면은 이제 Still in clover, clover는 뭐 아시다시피 뭐 건초 뭐야 생초고, 호주의 양고기 수출은 일월 달에 계속 증가를 했는데 중국과 미국이 서로 어 최고 top 최고의 수입업자로 서로 경쟁을 하고 있다. 중국하고 미국이 지금 상당히 비슷한 수준에 와 있다. 수입해가는 양에 대해서 그렇다는 얘기고, 음, 그런 내용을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일월달 내용입니다. 중국이 이제 어느 정도냐 하면은 lamb 일 년 미만짜리 lamb이 오천이백육십 톤이고 전년 어, year on year, 그러니까 전년 대비해 가지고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일월달 대비해 가지고 오십이 퍼센트가 증가한 거고, up된 거고, 사천사백오십구 톤의 어, 일 년 이상짜리 mutton이 이고 전년 대비해 가지고 mutton은 어, 칠 퍼센트가 다운이 됐습니다. 중국도 이제 어, mutton을 많이 먹다가 이제 lamb, 그러니까 냄새가 적게 나고 뭐 고기가 부드럽다고 하는 lamb으로 내려온 거로 내려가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국에 대해서 이제 걱정하는 게 outbreak of coronavirus 해갖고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지금 좀 불확실성이 단기간에 좀 있기는 있다. 양고기에 대해서. 그래도 양고기를 어 뭐 수입하려고 뭐 줄을 서가 있다. 뭐 이런 정도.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아직 단기간에 예측은 좀 어렵기는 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호주가 사만 이천십 톤의 양고기를 일월 달에 선적 수출을 했는데, 어, On the same month last year. 그러니까 작년 이천십구 년 동일한 달이니까 일월 달에 대비해 가지고 십삼 퍼센트가 증가한 사만 이천 톤 정도를 수출을 했다. 그 중에 lamb은 어, 이만 삼천, 이만 삼천삼백육십육 톤이고 팔 퍼센트 증가했으며 mutton 일 년 이상짜리 양고기는 이십 퍼센트가 증가한 만 팔천육백사십삼 톤이 수출을 했, 수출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mutton은 어, 미국에 수출한 mutton은 약 백오십 퍼센트 정도 전년 대비해 가지고 백오십 퍼센트 정도 전년 일월달 일월달 대비해 가지고 작년 대비 백오십 퍼센트가 증가를 했고 그 다음에 어, 그게 사천백사십구 톤이고 lamb 수입은 어, 구 퍼센트 어, 감소된 오천백십오 톤을 수입했다. 중국은 lamb 수입이 증가하고 음, 미국은 mutton 수입이 지금 현재 증가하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취향이나 이런 부분, 그 다음에 고기의 어떤 대중화 부분 이런 부분하고 관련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코로나 바이러스의 임팩트는 어떻게 되느냐, 영향은 중국의 코로나 바이러스의 발생은 어, 양고기 수입, 호주 양고기 수입에 영향을 줄 것으로 보이는데, 뭐 그거는 transport disruption, 예를 들면 운송 파괴, 뭐 운송 상태나 이런 부분이 그 배로 운송하는 이런 부분들에 문제가 있을 수가 있어 가지고 현재로는 영향을 많이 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South Korea, 이제 우리나라하고 관련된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A feature of the export result in 어, January, 일월 달에 수출 결과의 특징은 어, 어떤 게 있냐면은 어, second tier market, 그러니까 second 같으면 두 번째로 튀어나오는 어떤 차상의 제품인 어, 선, 차상위 제품의 선적이 South Korea, 대한민국에 의해 가지고 어, 증가된 내용인데 그 어느 정도 증가를 했냐면은 어, lamb 일 년 미만짜리 양고기를 일 년 전 일월 달보다 이천십구 년 일월 달보다 오십삼 퍼센트가 증가한 천오백칠십육 톤이 음, 수입을 대한민국에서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일월달 자료를 한번 제가 일월달에 양고기 수입에 대한 내용을 한번 간단하게 보면은 어, 여기 쭉 보시면은 이천십구 년도에는 백구십육 건 중에 우리나라가 천오백육십이 톤인데 요번에 증가해가지고 이백이십사 건에 천구백오십육 톤입니다. 요거는 뭐 다음, 어, 다음 시간에 제가 요거는 말씀드리기로 하고, 하여간에 이 중에 천구백오십육 톤, 천구백오십육 톤 중에 천오백칠십육 톤이 lamb입니다. 일 년 미만짜리 양고기입니다. 한국은 거의 뭐 lamb이 거의 대부분을 차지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이 mutton 수출, 말레이시아의 mutton의 수출은 팔십 퍼센트 정도가 증가한 이천백삼십일 톤이 말레이시아로 수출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유, 어, European Countries, 그러니까, 어, 유럽연합, 유럽연합의 어, 선적이 오십구 퍼센트 정도 증가를 해가지고 천백팔십팔 톤입니다. 여기는 뭐 lamb, mutton 구분 안 하고 sheepmeat로 그냥 구분을 해놨는데 하여튼 이유에서도 증가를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가격이 나오는데 호주의 saleyard price, 어, 그러니까 양하고 lamb하고 mutton의 경매장, 어, 그 생축 경매장, saleyard 경매장의 가격을 보면은 지난주에 어, 올랐는데 어, 그게 대충 어느 정도냐면은 한 십육 센트 정도 올랐는데 팔백이십팔 센트 킬로그램당, 그러니까 dressed는 음, 도축 후 도축한 고기가 어, 킬로그램당 팔백이십팔 센트인 십육 센트 정도가 올랐고 어, 지난해 동일 기간에 대비해 가지고는 백구십팔 센트 정도 높아졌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팔백이십팔 센트는 육천오백팔십오 원. 이게 지금 지육, 어, 뭐 도축장에서 도축한 지육의 킬로그램당 가격이고 작년 대비해 가지고는 천오백칠십오 원이 어, 킬로그램당 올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Eastern States restock, restock 같으면 뭐 재고용으로 보면 될 것 같은데 어, 다음 시즌을 준비하는 이제 고기라고 보면 될, 어, 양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삼십오 센트 정도 그냥 급상승을 zoom up했고 급상승했고 구백이십팔 센트인데 어, 일 년 전 대비해 가지고는 삼백오십삼 센트가 락 올란, 어, 오른 구백이십팔 센트의 수치를 지금 보여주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킬로그램당 구백이십팔 센트면은 현재 가격이 우리나라 돈으로 칠천삼백팔십일 원이고 작년 동일 기간, 작년 일월달 대비해 가지고는 어, 이천팔백팔 원이 올라간 걸로 보입니다. 지금 뭐 양고기 수입하시는 분들이 뭐 상당히 부담이 많이 될 거라고 이제 생각이 뭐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widespread rain in past few days over much of New South Wales as, as well Victoria and South Australia. 그러니까 남호주 빅토리아뿐만 아니고 뉴 사우스 웨일즈에 어, 어, 이, 삼 일 전에 엄청난 비가 내려가지고 어, 어, 또 이번 주에 가격의 어떤 upward pressure, 급상승 내지는 뭐 상승 가격에 더 추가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작, 어, 이 글을 쓰신 분, 자주 나오시는 분인데 버넌 그라햄 씨가 얘기를 했습니다. 예, 이번 시간은 호주의 지금 현재 양고기 시세, 그 다음에 수출하는 어, 나라들의 어떤 동향이 돼가지고 오늘자 신문 어, 기사인 퀸즐랜드 컨트리 라이프 닷컴 오스트레일리아 내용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예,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